뭐 작년 올해 조금 선행을 쌓고 뭔가를 기운을 쌓아놔서 내년에 빼서 써먹는다든지. 하루아침에 살 빠져? 다이어트 약 먹으면 오늘 빠져요? 언제 빠져요?
안 빠져요, 저는.
<laughs> 원래 빠져. 체지방 잘라. 사업하는데 아무것도 아닌 친구 소개로 잘못 엮여가지고 뭐 관재 구설 있고 시비 있고, 그래서 매년 하고 있어요. 뭐 등도 켜고 초도 켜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
선생님, 초파일 등 일단 4월 초파일이 어떤 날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.
네. 원래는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이죠. 부처님이 세처에 와서 많은 사람을 구제중생을 하고 그분한테 연등을 올려서 우리가 살아있는 인간들에게 한 가지 희망을, 복을 받는 날이기도 해요. 그래서 불 밝힌다고 해요. 연등도 밝히고. 그러면 이제 예전부터 해오던 우리가 그냥 등을 밝힌다는 의미는 아주 간단해요. 뭔가 한 가닥 희망을 밝혀보겠다는 의미야. 그래서 매년 하고 있어요. 뭐 등도 켜고 초도 켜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등 하나 켰다고 팔자가 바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. 바뀌지는 않는데.
소원을 들어주시는 거 아니에요?
그럼 다 등 켜야지.
대한민국 5천만 인구는
그럼요. 오메 뭐다냐? 이게 내가 전생에 지었던 업도 닦고 내가 지금 좀 부족한 기운이 있으면 선행해서 저축했다고 생각하는 의미가 되게 강해요. 맞잖아. 1년 365일 중에 4월 초파일도 중요하지만 나머지 또 중요한 날도 또 있어요. 그러면 난 그거 했으니까 초파일 등 달았으니까 뭐 우리 집 재수 대박 날 거야. 4월 초파일 등 하나로 대박 나면 다 등 달지. 그리고 내 등 달지 뭔다고 내가 남을 달아주겠어. 하루아침에 이루어진다는 게 아니고 그냥 공덕을 쌓는 거예요. 차곡차곡. 그 해에 내가 신수가 안 좋으면 그 등 닮으로써 엎어져고 코피 흘릴 거 그냥 엎어지기만 한다든지, 아니면 내가 내년에 사업을 시작할 건데 뭐 작년 올해 조금 선행을 쌓고 뭔가를 기운을 쌓아놔서 내년에 빼서 써먹는다든지. 하루아침에 살 빠져? 다이어트 약 먹으면 오늘 빠져요? 언제 빠져요?
안 빠져요, 저는.
<laughs> 원래 빠져. 체지방 잘라. 등 하나 달면 오늘 바로 빛을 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뭐 올해 달고 내년에 달고, 내가 제일 중요시하게 여기는 게 절에 갈 때마다 절에서 기와불사하면 나는 꼭 하고 온다 했으니까 그거 하나 했다고 내가 큰 득을 보는 건 아니야. 큰 뭐 재수를 보는 것도 아니고 뭐 단방에 시험에 합격하지는 않는데, 가는 곳마다 내 이름 석자를 올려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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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면 내가 필요한 시점이 되면 그냥 일이 수월하게 되니까 그걸 여러 번 겪고 나니 등도 달았다가 무당이 나도 절에 가면 귀화불사해요.
어.
귀화장도 올렸다가 쌀도 올렸다가 부처님 전에 공양도 올렸다가. 그러면 내가 내년에 뭐 지금 올리는 건 당장 잘 되어주세요가 아니고, 제가 뭐 내년에 아니면 내후년에 뭐 대학을 가고 싶습니다 하고 미리 인사하고 지금부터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, 뭐 집중 잘하게 해주세요 하는 의미지, 우리가 모든 일에는 100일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니까. 근데 등 하나 딸랑 달랐다고 대박 난다 그러면 모든 곳에 등이 다 있어야죠. 그건 아니요.
매해년마다 꼭 달아야 되는 사람들도 있지 않을까요?
그죠? 공줄이 센 사람, 공들여서 낳은 아이들, 아니면 유달리 풍파가 많은 대주들 사업하는데 아무것도 아닌 친구 소개로 잘못 엮여가지고 뭐 관재 구설 있고 시비 있고, 그러면 등 하나 달았다고 관재가 없어지지는 않지만 하나 달고 두 개 달고 세 개 달므로써 시간이 가고 차곡차곡 쌓음으로써 아니 관재 걸릴 게 안 걸리고 구설 날 게 안 나고 차츰차츰 좋아지는 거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작년에도 했으니까 올해도 할게요 라는 의미지, 아 올해 해서 대박나게 해주세요는 아니요.